저희가 찾아본 결과는 민주당에 있는 모든 글씨는 다 신영복체입니다.
음,
민주당과 관련된 분들도 모두 다 신영복체를 쓰고 있고요. 신영복의 글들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민주당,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고민정 씨도 그렇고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신영복 선생님이다 이렇게 얘기한 적도 있고, 신영복 교수 일주일 추도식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실제로 직접 추도사를 읽기도 했고요. 노무현 대통령도 신영복 원훈석, 그 원석, 신영복 글씨체에 신영복 글로 이제 봉하마을에도 되어 있거든요. 사실은 저는 이제 민주당의 사상적 어떤 그런 스승? 사상의 스승은 신영복이다.
음.
사실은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과 관련한 지금 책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 지금 현재 신영복 원훈석과 둘러싼 그런 다양한 논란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민경우 대표님 모시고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신영복 뭐 얘기를 해볼까요?
네네.
저희가 신영복 원훈석 철거 투쟁을 했었고요. 그다음에 전격적으로 이제 원훈석이 철거가 됐는데 철거가 된 다음에 반응들을 일단 좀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그림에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그 진중권 교수가 했던 것부터 소개를 할까요?
네네네네.
진중권 교수가 예.
PPT 좀 보시면요. 이게 5일 전에 올라온 유튜브예요. 한판 승부라고 하는 CBS 프로그램에서 이제 진중권 교수가 여기서 길게 얘기하진 않아요.
음,
근데 자유주의자적 관점에서 보면 국가보안법은 위헌이다.
음,
그리고 신영복 글씨체가 있는 원훈석을 교체하는 거는 태극기 부단하는 짓이다. 윤석열 정부가 자꾸 이런 짓 하면 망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엔 이분은 국가보안법에서 고무찬양이랑 이적 표현물 말고 국가보안법을 모르시는 분 같아요.
음. 아, 그죠.
예.
예. 지금 자유주의 관점에서 또 얘기를 하신 분이 이병태 교수가 이렇게 글을 쓰신 게 있는데 국가보안법 예를 예로 든다면 국가보안법에 문제가 돼 있던 게 7조예요. 이적 표현물 고무 찬양하는 건데 이거는 거의 폐지된 상태죠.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국가보안 요거는 이제 폐지하거나 국정원이 아니라 경찰로 돌리는 게 좋겠다 이런 건데 국가보안법의 엑기스는 저기 뭐냐면 반국가단체 구성, 그 다음에 목적 수행 이런 겁니다. 제가 좀 우스갯소리로 한다면 진중권 교수는 목적 수행이 뭔지도 잘 모를 겁니다. <laughs> 예.
모르는 거죠. 예.
회합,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을 만나거나 기밀 누설을 하거나 이런 것들인데 이거는 이제 반국가단체 성원들이나 하는 거죠. 저도 이제 이겁니다. 제가 고무찬양은 뭐 당연히 있었는데 제가 문제가 됐던 게 회합통신, 그 다음에 목적 수행 중에서 기밀누설, 이게 문제가 돼서 저도 간첩죄가 된 거죠.
음,
근데 이제 저 같은 남쪽에서 나고 자란 사람도 이제 간첩이 될 수 있는데 더 크게는 직파 간첩이에요.
음,
그러니까 북한에서 특별히 양성된 간첩들이 있는 거죠.
음,
이 사람들은 내려올 때 신분 세탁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깐수 교수 같은 사람인데, 깐수 교수는 그 뭐 이슬람, 딱 보면 이슬람계처럼 생겼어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이슬람권을 그냥 2중 3중으로 그 신분 세탁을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는 경찰 정도의 역량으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특별한 또 기관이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통신을 할 때, 회합 통신을 할 때 상당한 그 steganography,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steganography라는 게 그 암호 기법인데 사진 같은데 액자 같은데 암호를 두는 거예요.
음. 뭐야? 스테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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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 간첩 정도, 대남 공작원 정도는 그 정도를 하는 거죠.
어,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가령 그 남쪽에 어디 그 남쪽에 잠입을 했다가 그 북쪽으로 이제 귀환하는 과정에서 뭐 순식간에 귀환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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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수 훈련을 받아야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검거하려면 그러니까 국정원과 같은 특별한 기구가 필요하고, 이게 국가보안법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형법 체계를 갖는 것은 당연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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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국가로서의 당연한 얘기죠.
음.
그러니까 자유주의 국가에도 있는 거예요, 그건.
그럼 그 진중권 선생님 같은 사람 분은 어디서 살아야 될까요? <laughs> 그분들은?
그리고 그런 맥락에서 보면, 그러니까 신영복 씨는 그러니까 남쪽에 있었던 고만고만한 학자가 뭐 친북적인 글을 쓰고 얘기를 하고 그랬던 게 아니고, 북한에서 특별히 그 북한을 방문해서 북한의 자금과 지령을 받은 김종태나 뭐 김질락이나 이런 사람들이 대남 혁명을 위한 그 조직을 만들고 그 조직의 넘버 4위, 넘버 5 정도 되는 아주 고위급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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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진중권 씨가 독문과 교수예요.
음,
독일에서 공부를 하고 와가지고.
음,
근데 제가 이제 독일에 또 이제 이 진중권 씨보다 독일에 훨씬 오래 산 독일 토박이 동생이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 제 동생한테 물어보니까 독일 같은 경우는 공산주의 국가에서 넘어온 사람들은 이민하기 전에 특수교육기관에 가서 공산주의 사상의 물을 뺀 후 자유주의적인 내용을 다시 담아서 리셋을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만 이민권을 준대요.
예, 예, 음, 음,
그 다른 자유주의 국가에서 온 사람들은 쉽게 쟁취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은 이분은 자유주의에 대해서 독일에서 공부를 했다고 하는데 공부를 안 하신 것 같아요.
음.
이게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민주화 시대에 그러니까 안기부나 이런 데서 과도하게 어떤 그 기본 사상의 자유를 억압했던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한국의 어떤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대한민국의 국가를 근본적으로 위협했던 북한이라는 나라가 한국에 심어놓은 지하혁명 조직을 하는 문제예요. 이건 나라라는 꼴을 갖고 있는 이상 당연히 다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맥락에서 보면 신영복 씨도 그렇게 본다면 신영복, 그러니까 국정원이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인데 국정원의 한 가운데 신영복 씨 다른 사람이 아니고 그러니까 굉장히 유명한 교수가 친북 활동을 했다가 민주화 시대에 억울하게 잡혀간 사람이 아니라 지하 통혁당의 넘버 3, 넘버 4, 5가 그 글씨체가 있다라는 건 이것까지 문제 삼으면 좀 이상한 거죠.
여기 댓글에 보면은 민주당은 거의 신영복 강박증 수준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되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약간 강박. 근데 사실은 저도 그 신영복 교수를 되게 존경하고 민경우 대표님도 깜짝 놀라셨겠지만 제가 직접 사인받은 책도 있는 사람이잖아요. 이게 약간 좀 저런 것 같아요. 신영복 정도가 내가 이제 주사파였는데 과거에 지금은 나 주사파에 이렇게 다니기는 좀 세상이 변했고 민망하잖아요. 생활을 했을 때 그 신영복 정도에서 안주하는 게 가장 좀 지적으로 보이고 있어 보이고 마음이 편안한 것 같아요. 그런 수준이 아닐까.
세 가지가 결합된 건데, 그러니까 신영복 씨는 그러니까 통혁당 활동을 하다가 전향을 해서 생각을 바꾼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전향 과정에 대한 기록도 있고 여러 가지 정황을 고려하면 통혁당류의 생각을 그대로 갖고 출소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출소 이후에 저도 이제 조사를 하면서 놀라운 거를 발견했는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신영복 체, 글씨체잖아요. 근데 이분이 그러니까 동양 고전을 하면서 문사철이 있고 시서화가 있는데 문사철은 그 옳고 그름에 대한 얘기라면 시서화는 그거를 담는 그릇에 대한 얘기인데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얘기들을 자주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릇,
그러니까 나는 내가 통혁당 사상을 갖고 있고 어떤 사상을 갖고 있지만 그거보다는 그것을 표현하는 그릇에 더 방점을 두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마오주의적 색채가 많았기 때문에 막스주의는 진실이 중요하다면 마오주의나 주체 사상은 그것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적용되느냐를 중요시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88년에 신영복 씨가 이제 출소를 했는데 출소한 다음에도 통혁당 사상을 갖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고 통혁당 사상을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상을 글씨체나 그러니까 사람과의 어떤 동양 고전이나 이런 외피를 쓰고 전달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그렇게 보이는 거죠. 그런데 반면에 이제 아까 민주당 사람들이 했던 거는 뭐냐면 서로 간 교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영복도 통혁당 사상을 굳이 얘기하지 않겠다 이런 거고 민주당 사람들도 막상 그렇게 얘기하면 서로 민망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우리 서로 모른 척하고 대신 글씨체나 그다음에 인간론이나 이런 걸 가지고 통혁당 형식적으로는 통혁당 사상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가운데 우리 협력하자 이렇게 된 거로 저는 생각해요.
아, 써니레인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진중권 씨가 나름 미학을 전공한 사람이잖아요. 서울대 미학과 출신 아니에요.
와, 공무원 노조 깃발에도 신영복체가 있어.
아, 공무원 노조 깃발에만 있지 않고요. 그냥 민주노총이나 진보단체는 다 신영복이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네. 그 금속노조 기관지 금속노동자라는 게 있거든요. 저희 남편이 신영복 쌤한테 가서 직접 받아온 휘호입니다.
금속노조가 왜 신영복을 이렇게 좋아해?
아니 그냥
마오주의자인데.
좀 자기가 진보다 좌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 신영복을 써요. 그러니까 약간 좌파 사상이, 그러니까 나는 신영복을 잘 모르는데 좌파야. 이분은 그냥 좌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나는 신영복을 잘 몰라요. 하지만 난 좌파예요. 저는 깨심이지만 신영복 책을 안 읽어봐서 깨심이는 아니고 좌파 아니고 그분은 따예요. 그냥 좌파고 깨심이고 민주당을 좀 지지해. 나 민주당 그룹이야. 국민의힘 싫어. 이런 분들은 그냥 다 자기도 알게 모르게 신영복이라는 나만의 작은 수령님을 모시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조금만 더 얘기해 봅시다. 그러니까 신영복이 통혁당의 사상을 갖고 나와서 통혁당 사상을 은연중에 숨기면서 글씨체를 갖고 문제를 해결했다라는 거잖아요. 두 가지만 더 얘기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여기 리영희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민주당 사람들이 왜 이영희와 그다음에 신영복을 그렇게 좋아하느냐는 건데, 이영복이나 신영복은 독특한, 그러니까 70년대 막스주의가 운동권을 통일했는데 그 막스주의 중에서 마오주의 계열이에요. 그러니까 막스는 주로 경제관계를 중시한다면 마오주의 주체 사상은 인간 개조를 중시하는 거거든. 그때 그래서 이 인간 개조론이 뭘로 연결된 거냐면 80년대 중후반 주체 사상으로 연결돼요. 그러니까 주사파가 한국 운동을 석권했던 이유는 이 인간론이 뿌리를 두고 있는데 그 인간론이 뭐냐면 그러니까 농업 공동체 같은 겁니다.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
농업 공동체의 우애와 헌신 뭐 이런 거가 예, 그러니까 마오주의나 주체사상의 뿌리가 농업이니까 농업 공동체 안에서의 어떤 따뜻하고 그 어떤 따뜻하고 따뜻한 인간애를 갖고 있는 이런 거를 묘사한 건데 이게 이제 그 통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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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게 누구랑 연결되냐면 문재인 정부랑 연결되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사람이 먼저다, 사람이 희망이다.
그렇죠. 음,
우리 보건노조에 사람이 뭐였죠?
음.
사람만이 희망이다.
돈보다 생명.
돈보다 생명을, 이런 식의 휴머니즘론이죠.
아, 돈보다 생명은 신영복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조금만 저렇게 정리를 한다면, 그러니까 사람 좋아하면 이게 좋은 것으로 자꾸 생각하는데 사람 휴머니즘.
음,
근데 사람도 근대 민주주의는 그러니까 약간 계약적 시민적 인간론인데 여기는 농업 공동체를 뿌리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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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오주의가 주체사상이 뿌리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소박한 이런 것들이 문재인 정부에 물려받았고 이게 뭘로 연결되냐면 최저임금제, 임대차보호법, 탈원전 이런 걸로 연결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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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현대사회는 이제 시장 원리, 시스템에 의해서 건설되죠.
음, 음,
그런 면에서 보면 약간 계약적 인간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시장 원리가 아니라 인간의 어떤 도덕적 어떤 규율, 그러니까 향촌 규약 같은 거예요.
음, 음,
향촌 공동체.
음,
그런 거를 이제 물려받은 거죠. 그래서 그 신영복, 그 다음에 신영복 이영희의 인간론이 2010년대 문재인으로 이어지면서 이게 그거의 여파로 이제 그 온갖 군데 다 신영복의 글씨체가 담기게 되는 그렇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